알력다툼은 다들 아시다시피 갈등이나 분쟁을 뜻하는데요. 여기서 알력, 과연 어떠한 의미를 품고 있을까요? 안녕하세요. 오늘 한자의 깨알잼에서는요, 요 알력다툼의 이 알력인데요. 그렇죠. 다투려고 하면은 힘이 필요하니까 력자가 힘력자 아닐까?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. 알자는 그렇지, 힘을 위해서 알통을 키워야 되나? <laughs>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요. 요 알력의 숨은 의미가 무엇인지 오늘 살짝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력이라는 단어의 한자를 들여다보면요. 보이시나요? 둘 다 수레 차자가 들어갑니다. 수레와 관련이 깊은데요. 그 중에서도 요 바퀴와 관련이 있습니다. 수레가 잘 굴러가려면요, 이 바퀴의 양쪽 균형이 맞아서 잘 굴러가야 되는데, 이게 문제가 생겼을 때 삐걱거리고 뭔가 이제 도로가 평탄하지 않을 때도 이 바퀴가 삐걱거리면서 분명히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 거죠. 이러면서 충돌이나 갈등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. 이 알력이라는 단어는요, 이렇게 바퀴의 삐걱거림에서 왔습니다. 와, 어떠한 단어를 만들 때 이렇게 바퀴의 문제점을 보고도 이렇게 단어가 탄생됐다라는 거, 말이라는 거는 재밌네요. 그쵸? 그리고 이 알력이라는 단어는요, 서로 의견이 맞지 않거나 바라보는 방향이 다를 때, 그렇죠? 그렇게 되면은 사이가 안 좋고 충돌할 수밖에 없잖아요. 그런 뜻에서 왔습니다. 고로 바퀴가 삐걱거리는 그런 모습에서 양쪽 바퀴의 균형이 잘 맞지 않아 삐걱거리는 모습에서 온 거고요. 이 알자는요, 삐걱거릴 알이에요. 수레바퀴 삐걱거릴 알. <laughs> 그리고요, 력자는요, 삐걱거릴 력인데요. 수레바퀴에 치다 할 때 그 력도 되면서요, 바퀴가 이렇게 조화롭지 않게 굴러갈 때 문제가 발생하게 되고 충돌하게 되고 갈등을 야기하게 되는 그런 상황에서 이 알력을 쓰게 된 것입니다. 알력과 유사한 단어가요, 바로 요 갈등인데요. 그러면 갈등은 또 무엇을 비유한 단어일까요? 이 풀과 관련이 깊은데요. 아마 많이들 아실 거예요. 갈등은 칡과 등나무에 이렇게 얽혀있는 모습에서 왔잖아요. 칡과 등나무가 이렇게 서로 얽혀서 베베 꼬여 있어서 풀기 힘들 때, 이것처럼, 이 모습처럼 사람이 이제 관계 속에서나 내 심리 상태가 너무 복잡해서 뭔가 풀기 힘든 상황을 우리가 또 갈등이라고 하죠. 참 선조들은 대단하신 것 같아요. 그렇죠? 어떻게 이런 칡과 등나무를 보고 우리의 심리 상태까지 연결할 수 있는지 참 단어는 그냥 만들어진 게 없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알력과 갈등을 하니까요, 떠오르는 성어가 바로 이청득심이었습니다.
알력다툼을 좀 내려놓고 누군가의 갈등을 좀 풀기 위해서는요, 이렇게 상대방의 말을 귀 기울여 주는 게 너무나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청득심은요, 뭔가 들어줌으로써 상대방의 마음을 얻는 그것이야말로 최고의 지혜다라는 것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성어 하나 더 가지고 왔는데요. 화이부동이라는 성어, 한자는 되게 쉽죠. 화이부동은요, 남과 사이좋게 지내되 마냥 따라하는 게 아니라 나만의 중심을 잃지 않으면서 잘 조화롭게 지내야 된다. 이 말이 화이부동인데요. 그렇죠. 부화내동하지 않고 무조건 따라가지 않고 나만의 원칙이나 내가 지켜야 될 것을 잘 지키면서 화합하는 거, 요게 또 중요하다. 이런 일깨움을 주는 성어가 바로 화이부동입니다. 오늘 한자의 깨알 재미 어떠셨나요? 올해는요, 정말 알력다툼 보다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더 들어주고 이해하고 그런 따뜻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유익하셨으면요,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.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. 따뜻한 그런 하루 보내시길 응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